지난 날 강가에서 날 달리던 선구자.
국본의 공동대표이시고 자유통일해방군의 상임대표이신 최대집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태극기혁명 국민운동본부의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최대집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지금은 13차 태극기혁명 국민대회까지 왔습니다. 매번 참석할 때마다 여기 모이신 나라를 사랑하는 우리 애국 국민 여러분들을 뵐 때마다 가슴이 벅차오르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다가오면서 기분이 썩 좋지 않은 언짢은 일이 있었습니다. 바로 저 서울광장에서 서울시장 박원순이가 동성애 축제를 허용했고 거기서 온갖 공연 음란 죄가 벌어지고 있는 현장을 보고 왔기 때문입니다. 박원순 이자는 서울시장이 되면서 하는 일마다 하나하나 서울시를 망가뜨리기 위해서, 서울시를 망치기 위해서 하는 일마다 모두 다 그런 목적의 행동뿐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내년 지방선거에서 박원순이 아주 가루로 만들어버립시다. 박원순이가 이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 땅에 발 붙이고 살지 못하도록 그 아들놈인지 뭔지 있는 영국 런던으로 영원히 국외 추방을 해버립시다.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본 주제입니다. 첫 번째, 박근혜 대통령께서 지금 건강이 매우 좋지 않습니다. 저희들이 안팎에서 들리는 정보를 여러 군데서 듣고 있습니다. 물론 직접 진찰을 한 의사들이 아니기 때문에 100% 정확한 의학적 진단이라고는 하기는 힘듭니다. 그러나 일단 내과적으로는 만성 신부전을 앓고 있다. 콩팥의 기능이 저하되어 있다는 얘기죠. 아직 투석의 단계는 아니라고 그렇게 저는 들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수분과 전해질, 말 그대로 섭취하는 것의 음식물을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서울구치소 그런 어떤 식사로 만성 신부전 환자의 식단이 잘 조절이 되겠습니까?
그리고 일각에서는 부신피질 기능 부전증을 앓고 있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맞는지 틀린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부신피질 기능 저하증은 Addison's disease라고 부르는 병이기도 한데 우리 몸에서 분비되는 코티졸이라는 매우 중요한 호르몬이 있습니다. 이 호르몬의 급격한 저하로 급사할 수도 있는 매우 위험한 병입니다. 지속적인 치료가 필요한 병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근골격계 질환으로서 지금 좁은 세평 안에서 계속 와상생활, 그 다음에 좌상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만성 요통에 시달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아주 간악한 판사놈이 몸이 아파서 4일간 재판 출석을 못하겠다고 했는데 자료를 제출해라. 자료를 보니까 이만하면 재판 나올 수 있겠구만. 재판 나와! 그렇게 해서 이번에 또 끌려 나오셨습니다. 구치소 생활 안에서, 구치소 생활하면서 어딘가에 발을 부딪혀서 발가락 골절이 됐는지 상당히 심각한 수준의 타박상을 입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걸음걸이를 봤을 때 상당히 절고 있었습니다. 상당한 정도의 부상을 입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누차 말씀드리지만 지금 주4회 재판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주4회 재판을 하는 검찰과 법원이 짜고 주4회 재판을 하는 이유는 구속에 박근혜 대통령을 구속시켜 놓을 수 있는 기간인 6개월에 맞추어서 그 안에 어떻게든 엉터리 1심 재판 결과를 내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누차 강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재판 시한을 1심 선고의 기한을 못 박아두고 하는 재판이 어디가 있습니까? 그런 재판이 공정한 재판이다. 정말로 공평무사한 재판이다. 누가 그것을 인정을 하겠습니까? 이자들은 검찰과 법원이 짜고 심지어 지금 특별수사본부장을 맡고 있는 윤석열이는 다른 혐의를 부과해서 또 구속영장을 신청한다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10월 중순이 6개월 만료인데 다른 혐의로 만약에 재판이 안 끝날 것 같으면 다른 혐의를 또 뒤집어 씌워서 6개월짜리 구속영장을 또 신청해서 6개월을 잡아두겠다는 것입니다. 이게 도대체 사람 새끼입니까? 짐승 새끼입니까?
저희들은 무리하고 불합리하고 비상식적인 말씀을 드리고 요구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극히 법리에 맞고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말씀과 요구를 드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무엇이 이루어져야 되는가? 구속 집행 정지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불구속 상태에서 이 재판 같지 않은 이상한 재판이라도 제일 먼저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목소리를 끊임없이 높여야 합니다. 끊임없이 높이다 보면 우리가 예기치 못했던 비상한 행동이 그에 따를 수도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더 이상 자세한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두 번째, 박근혜 대통령의 뇌물죄 부분입니다. 특검은, 검찰은 18개의 기소 혐의를 적용을 시켰습니다. 18가지 범죄 혐의입니다. 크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누면 뇌물죄, 직권남용죄, 그리고 공무상 기밀누설, 이 세 가지 범죄에서 각각 몇 가지씩 해서 총 18가지가 됩니다. 그런데 최근 얼마 전 이재용 부회장의 재판에서 안종범 전 수석이 출석을 해서 어떻게 증언을 했냐? 삼성 합병을 박근혜 대통령이 지시한 적이 없다! 그렇게 증언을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특검이 그동안 그렇게 수개월 동안, 검찰이 그렇게 수개월 동안 온갖 것을 다 수십 년 전까지 다 뒤지고 주장한 뇌물죄의 범죄가 안종범 수석의 그 증언 하나로 완전히 무너지는 것입니다. 더 복잡한 사실 근거, 더 복잡한 법리 필요 없습니다. 안종범 수석이 법정의 증인으로 나와서 박근혜 대통령이 삼성 합병을 지시한 적이 없다. 정확한 워딩입니다. 이 말에 의해서 특검과 검찰의 뇌물죄 법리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무죄란 것입니다. 세 번째, 가장 중요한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청와대 일당의 청와대에서 커다란 정치적 패착을 하나 두었습니다. 뭘 했냐? 민정수석실의 300여 장의 기밀 문건을 언론에 공개를 하고 사본을 특검에다가 제출을 해버린 것입니다. 원래 이것은 대통령 기록물 관리법의 위반입니다. 제출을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보다 더 중요한 정치적 함의가 있습니다. 문재인 일당이 대통령의 직을 차지하고 청와대에서 국가 경영의 팀을 꾸려놓고 그 직에 올라가 있으면서 그 이전 박근혜 정부에서 얻은 어떤 민정수석실의 문건을 복사를 해서 검찰에 넘겨줬다는 것은 이 사건의 본질이 무엇이냐, 바로 정치 보복이라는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 자신들이 공정한 재판이 아님을 스스로 자인한 것입니다. 정치 보복을 우리는 하고 있고 정치 보복을 하고 싶다는 뜻을 국민들에게 다 들켜버린 것입니다. 따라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재판은 재판이 아닙니다. 정치 보복이고 정치 권력 투쟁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떤 자세로 이 투쟁에 임해야 되는가? 정치 보복을 막고 정치 권력 투쟁의 관점에서 이 재판에 임해야 합니다. 무슨 말인가? 취임한 지 2달밖에 안 됐습니다. 이제 문재인 퇴진, 문재인 탄핵의 목소리가 나오는 것이 낯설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문재인 정부의 초대형 국가안보사고, 초대형 에너지 정책 사고 등등 계속해서 중차대한 국정 파탄 행위에 대해서 계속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면서 문재인 퇴진, 문재인 탄핵 여론을 높여가야 합니다. 높여갈 수 있습니다. 왜냐? 지난 국민조사 우리나라 유권자 4,200만 중에 문재인을 대통령으로 찍은 사람은 1,300만 밖에 안 됩니다. 2,900만 명 70% 유권자가 문재인이 대통령이 되는 것에 반대를 했습니다. 바로 그분들을 대상으로 우리가 여론을 높여나가면 됩니다. 그리고 찍었던 사람들 중에서 후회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80% 이상의 반대 여론을 만들 수 있고 국회 탄핵 여론을 우리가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촛불족 문재인 일당이 박근혜 대통령에게 했던 그것보다 우리가 더 10배 더 똑같이 문재인 탄핵, 국회 탄핵, 헌재 탄핵, 그리고 국정 파탄 사태에 대해서 엄중한 사법적 책임을 물어서 저 깜빵으로 보내버립시다. 감사합니다. 제 말씀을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